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이제 온 세상이 봄이 와갖고 들썩들썩한데 지금 봄이 문제가 <laughs> 아니고 난리가 났어요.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 NSR 위례점에서 세일 소식을 오늘 알려드리는데 역대급, 정말 역대급. 이제 겨울 다 지나갔잖아요. 겨울 거 세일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겨울 게 아니고 지금 이제 봄이 다가왔잖아요. 봄, 여름, 가을 앞으로 입을 거, 앞으로 입을 걸 정말 뭐 이렇게 한두 가지 제품을 소개하는 게 아니고 우리 NSR 창립 이후에 정말 역대급 이런 적 없었어요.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정말 많은 품목을 10%도 아니고 15%도 아니고 거의 모든 제품이 30% 세일로 지금 풀렸는데 수량이 없고 사이즈가 빠지고 있으니까 빨리 서둘러셔야 되는데, 자, 휴대폰 들고 어떻게 하시는지 제가 지금 직접 제 휴대폰을 켜서 직접 어떻게 구매하시는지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이제 들고 계신 핸드폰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이제 모바일에서 핸드폰에서 NSR 위례점을 네이버에다 검색을 해봤어요. 검색을 하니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요거 이렇게 딱 클릭하시면 또 넘어갑니다. 이제 저희 위례점 쇼핑몰로 들어오신 건데, 위례점에서 구매하시면은 교환이나 반품 배송비가 무료라는 걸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제품 금액대별로 얼마 구매하시느냐에 따라서 사은품이 나가는데, 사은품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알아서 잘 챙겨드립니다. 자, 이제 위례점을 들어왔더니 이쪽에 내려가 보면 상당히 많은 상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도 세일하는 것만 찾는 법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NSR 위례점 큰 글씨 밑에 2024 봄 스페셜 세일이라고 여기 보이죠? 요 글씨, 요거를 딱 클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나오는 상품은 전부 세일이에요. 그리고 세일도 뭐 10%, 15%가 아니고 전부 30%, 30%가 여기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이거는 진짜 제가 호들갑을 떨 수밖에 없는 역대급, 진짜 앞으로 이런 세일 진짜 다시는 없어요. 30%에. 그런데 이제 일부 상품은 먼저 이렇게 선점을 안 하시면은 들어가 보면 사이즈가 없고 그럴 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쭉 들어가서 내가 뭐가 필요한가, 이제 시즌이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봄에 입을 거, 여름에 입을 거, 가을에 입을 걸 여기서 이렇게 쭉 쇼핑을 해서 그냥 장바구니에 담아 놓으시면 돼요. 장바구니 담기를 눌러서 여기 다 있죠. 이런 자켓 같은 것도 예를 들어서 자켓을 눌러보면 30% 세일인데요. 지금 눌러보니까 자세한 설명이 안에 열리고 그 다음에 뭐 컬러가 뭐가 있는지 사이즈가 뭐가 있는지 이렇게 다 나옵니다. 자, 지금 정말 다시는 없을 역대급 세일이 지금 여기 상세 정보 펼쳐보기 요거 보시면은 이제 상품에 대한 자세한 안내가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세일을 정말 만나기는 힘듭니다. 우리 그 위례점에 준비된 세일을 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여기서 구매하시면 돼요. 이렇게 설명 자세히 보시고, 칼라는 뭐가 좋겠다 자세히 이렇게 읽어보시고, 네, 이런 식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수량을 셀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많은 종류의 세일이 시작됐는데요. 이거 지금 며칠 갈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쩌면 어떤 상품은 지금 이미 품절이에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빨리 <laughs> 구매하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네이버 검색창에다 NSR 위례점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많은 세일이 지금 걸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해서 선점해서 장바구니 담아놓고 결제하시면 저희가 택배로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시즌이 돌아왔는데 역시즌이 아니고 사자마자 바로 입을 수 있는 지금 시즌 상품을 거의 전부를 지금 30% 세일하는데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을 거예요. 서둘러 주십시오. 근데 이야, 정말 저부터도 지금 사고 싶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 그동안 좀 마음에만 있었던 거를 이번 기회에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자, 지금 이제 자전거 시즌이 돌아왔으니까 이제 뭐 필요한 게 있잖아요. 장갑부터 해서 뭐 이런 질렛 조끼도 있고 이런 자켓도 있고 안에 저지, 바지, 빕바지도 뭐 그냥 바지 9부짜리가 있고 5부짜리가 있고 빕 롱이 있고 빕 숏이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모자 같은 거, 장갑 같은 거, 이 모든 게 지금 세일이 지금 너무 많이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매장으로 오셔도 되지만 일단은 여기서 구매 먼저 하셔야 돼요. 그대로 제가 영상 알려드린데 빨리 선점해서 결제 먼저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 세일 상품은 어느 정도 규합을 해서 한 번에 나가니까 그 대신 오늘 주문하실 때도 내일 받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명절 연휴가 지나고 순차적으로 빨리 하루라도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이 좋은 가격에 이 많은 상품이 풀렸을 때 빨리 잡아야 돼요. 지금 아울렛이에요. 아울렛. 자, 2024년도 봄 아울렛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역대급 세일을 소개합니다. 빨리 선점하시기 바랄게요. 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오늘처럼 놀라운 소식을, 기쁜 소식을 가지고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